일산을 처음 찾은 사람은 지도 위에서 마두역과 백석역의 거리를 보고 놀란다. 불과 한 정거장, 도보로 15분 남짓한 거리. 하지만 실제로 그 두 역 사이를 걸어보면 다르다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다. 그 차이는 숫자가 말하지 못하는 온도, 곧 도시의 결에서 비롯된다. 마두역은 고요한 동네 같다. 이른 아침이면 단지 내 잔디밭에 물을 주는 소리가 들리고 공원 벤치에 앉아 신문을 읽는 노인이 눈에 띈다. 단지들 사이엔 초등학교와 어린이집이 조용히 숨쉬고 도로에는 등굣길 아이들 발소리가 작게 울린다. 반면 백석역은 조금 더 도심스럽다. 출근길엔 직장인들이 빠른 걸음으로 움직이고 점심시간엔 회사원과 자영업자가 섞여 식당 골목을 가득 메운다. 백화점과 호텔, 대형마트와 종합병원, 그리고 3호선과 중앙로를 관통하는 대형 도로가 이곳에선 일산의 얼굴처럼 기능한다. 같은 도시, 비슷한 시기, 나란히 선 두 개의 역. 하지만 그 안에 담긴 풍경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품고 있다. 사람들은 말한다. 마두는 살기 좋고 백석은 움직이기 좋다. 그 말은 단순히 주거와 상업의 구분이 아니다. 그 말 속에는 어떤 리듬으로 살고 싶은가, 어떤 방식으로 하루를 보내고 싶은가라는 삶의 근본적인 방향이 담겨 있다. 어떤 이는 조용한 길을 걷고 싶고, 어떤 이는 붐비는 거리에서 에너지를 얻는다. 마두역과 백석역은 그 다름을 그대로 품고 있는 일산의 대표적인 생활축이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 두 역세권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고 어떤 선택을 하고 있으며 무엇에 만족하고 어디서 아쉬움을 느끼는지를 삶의 리듬으로 풀어보려 한다. 지도 위의 점 두 개가 아니라 그 점을 잇는 삶의 흐름을 이야기하려 한다. 어쩌면 그 이야기 속에 당신이 선택해야 할 생활의 무늬가 고스란히 담겨 있을지도 모른다. 지하철 3호선 마두역. 그 이름만 들어도 조용한 주거지를 떠올리는 이들이 많다. 정발산역이나 백석역처럼 거대한 상권이 형성된 것도 아니고 킨텍스나 쇼핑몰처럼 외부 유동 인구가 몰리는 공간도 아니다.
그렇다고 외진 동네는 더더욱 아니다. 오히려 일산 1기 신도시의 심장부에 가까운 생활 중심지이며 일산 동서 중심축과 남북 교통선이 교차하는 보이지 않는 도시 중추다. 다만 이곳은 시끄럽지 않다. 조용하다. 단지의 나무들이 오래돼 그늘이 깊고 공원에 앉아 있으면 새 소리가 들리며 어린아이들이 다니는 초등학교가 주거지 한가운데에 오롯이 들어앉아 있다. 이곳에서 사람들은 정주한다는 말을 쓴다. 사는 게 아니라 머물고 살아간다. 오래된 아파트들, 그러나 기능은 여전하다. 마두역 주변엔 강선마을, 마두마을, 강촌마을 등 일기 신도시 아파트 단지들이 촘촘히 들어서 있다. 1990년대 중반부터 입주가 시작된 이곳은 벌써 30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지만 아직도 깨끗하고 안정적이고 실용적이다. 그 이유는 단순하다. 당시 도시계획이 매우 치밀했기 때문이다. 동간 거리가 넓고 녹지가 풍부하며 초중고 학군이 단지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 있으며 상가와 주거가 섞여 있지 않고 모든 단지가 도보 기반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것은 차 없는 도시를 만들려던 일기 신도시 설계 철학의 정수이며 지금도 마두 생활권이 편안하게 사는 동네로 기억되는 이유다. 아이 키우기 좋은 동네는 부모에게도 좋다. 마두역 주변은 유난히 어린이집, 초등학교, 유치원이 많다. 그리고 그것은 곧 아이를 데리고 걷는 엄마와 아빠가 이 동네 어디서든 쉽게 보인다는 뜻이다. 그런 풍경은 이 동네를 더욱 안심하게 만든다. 아이들이 뛰노는 놀이터, 엄마들이 소통하는 커뮤니티 공간, 학교 바로 옆 아파트 단지, 그리고 아침마다 선생님들과 인사 나누는 풍경. 이런 리듬은 그곳에 사는 어른에게도 편안함을 준다. 그리고 그 편안함은 이사 가고 싶지 않다는 가장 단단한 이유가 된다. 실버 세대를 위한 동네의 리듬. 마두역 주변의 정취는 은퇴 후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도 최적화되어 있다. 공원이 가깝고 병원은 도보 10분 이내, 도서관도 멀지 않고 시장과 마트는 골목길을 따라 이어져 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익숙함이 지켜지고 있다. 25년을 넘게 이 동네에 살아온 박정순 할머니는 말한다. 이 동네는 아는 얼굴이 많아서 좋아. 어느 동네에 가도 인사하는 사람이 있고, 아파트 경비 아저씨도 오랜 세월 얼굴 본 분이야. 이렇게 사람이 사람을 알아본다는 건 그 자체로 삶의 안정이 된다. 그 안정은 의외로 부동산 가치의 가장 깊은 뿌리가 된다. 자산 가치보다 더 중요한 생활의 품격. 마두역 근방 단지들의 가격은 일산 신도시 평균 수준이다. GTX 수혜지처럼 급등하지도 않았고 신축 아파트처럼 프리미엄이 붙지도 않는다. 그러나 거래가 꾸준한 동네, 전세 수요가 안정된 지역, 장기 실거주가 많은 곳으로 부동산 시장에선 가장 안정적이고 탄탄한 입지로 평가된다. 그 이유는 생활이 불편하지 않고 동네 분위기가 조용하고 무엇보다 여기서 오래 살 수 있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 그 믿음이 시세를 지키고 사람을 붙잡고 도시의 정체성을 만든다. 백석역. 마두역에서 단 한 정거장 떨어져 있지만 두 역의 분위기는 놀라울 정도로 다르다. 마두역이 안쪽으로 한 템포 느린 동네 같은 곳이라면 백석역은 일산의 척추처럼 직선의 도시 중심을 관통한다. 광장과 백화점, 대형마트, 종합병원, 호텔, 그리고 수많은 오피스와 상가 건물이 빼곡하다. 아침 출근 시간에 백석역 앞을 지나면 서울 도심과 크게 다를 게 없다. 오피스룩을 입은 직장인, 대형 병원으로 진료를 받으러 가는 환자, 카페에서 회의를 준비하는 프리랜서들까지 모두 이곳을 거쳐간다. 이곳은 단순한 역세권이 아니라 도시적 움직임의 중심축이다. 모든 게 있다는 말이 아깝지 않은 상권. 백석역을 중심으로 이마트, 웨스턴돔, 라페스타, 현대백화점 킨텍스점, 농협 하나로마트, CGV, 킨텍스 전시장 등 굵직한 상업시설이 줄지어 있다.
그리고 이 모든 곳이 지하철 한 정거장 이내 혹은 도보로 10에서 15분 내 도달 가능한 거리다. 쇼핑, 외식, 문화, 금융, 헬스, 키즈카페, 병원, 미용실, 심지어 학원까지 모두 한 축 안에 있는 도시형 고밀도 생활 편의존이 형성돼 있다. 그렇기에 백석역 주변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차 없이 살아도 된다는 말을